말어 잘 사는 분들이 아파트 사는데 아파트 겁내지 마시고 그냥 실제로 닦다 행주로 닦으시면 돼. 이건 생활방수는 돼.
이게 침대 겸 소파가 됐기 때문에 내한테 너무 유용한 것 같아. 노령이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걷고 뭐 이러는데 좀 옛날 같지 않게 불편하지. 그게 조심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되지. 되도록이면 내가 이런 게 참 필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. 바닥에 이제 못 앉으니까 늘 이제 의자 생활을 하니까 허리도 많이 아프고. 근데 이거 너무 이제 치유도 될 것 같아.
언니, 언니 옷 받았네? 보통 겨울에는 삼십 대에서 삼십오 쓰면 되고,
난방기 가스 안 떼고 전기장판으로 살았어요. 아, 허리 아프죠. <laughs> 허리 아파서 벌써 허리 아픈 지가 거의 한 십 년 됐어요. 그래서 병원에도 많이 다니고 저거를 했는데 이렇게 해주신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고맙던지. <laughs> 현대의료기 사장님 대단히 감사합니다.
요거 가운데 거를 전원이라고 뺐다 꼈다 하는 거야.
너무 좋죠. 감사하죠. 아유. 해만 오고 밤낮 이렇게 아래 뭐 하니까 그래서 하나도 골다공증이 심해가지고요. 지금 힘든 상황인데도 이렇게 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죠. 아유. 신세들만 진 것 같아 나는 밤낮. 신, 신, 심근경색 쓰러져 가지고요. 시술 받아가지고 여기가 다 들러붙어서 이렇게 망 집어넣고 간신히 숨을 쉬고 있어요 지금.
음, 위험한, 좀 안 좋아.
잘 못 다녀.
골다공증도 엄청 심하시고.
골다공증 또 허리가 와가지고 이렇게 정, 어, 현대의료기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좋은 일 해서 많이 복들 받으세요. 아유.
이제 생각에 숨차. 요거를 누르면 불이 들어오고, 이거를 가실 때는 눌러 끄고 가는 거야.
너무 감사합니다 진짜.
네.
너무 좋고 이런 침대 한번 자본다는 것도 참 우리 나이에 봐서는 이 구경도 못할 침대야.
어.
아우, 너무 황송해요 진짜. 고맙고. 현대의료기 사장님 감사합니다. 잘 쓰겠습니다. 음, 참 너무 고맙네. 사장님 어째 우리한테 이렇게 도움을 주셔가지고 참 이 의료기기 말 못하지 아무나 못하는 거야. 사용을 못 해보고 이거 이게 또 저거잖아. 단가가 있잖아. 그래서 우리들은 사보지를 못해. 이렇게 나라에서 어 그래 의료기 좀 사장님 이렇게 후원을 해주니까 우리가 써보는 거지. 감사합니다, 사장님.
그래서 저희 같이 없는 사람 이렇게 도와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평생에 살 수 없는 거 진짜 진짜 좋은 물건 받아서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작년에, 작년 삼월에 뇌졸중으로 쓰러졌어요. 저, 저는 저기 더위는 덜 타는데 겨울에 이제 아주, 겨울에 이게 온열 매트가 아주 좋잖아요. 현대의료기 사장님께 대단히 감사하다고 인사드리겠습니다.